작은마을PC공작소입니다. 저무는 가을, 때 아닌 미세먼지로 가을을 제대로 만끽하지 못하고 계실 텐데요. 그래도 미세먼지가 빨리 지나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올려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AMD의 라이젠 시리즈로 저렴한 가성비 PC를 소개해드렸다면 이번에는 인텔의 i 시리즈로 저렴한 가성비 PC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인텔의 안정성이나 호환성에 있어서 오랜 시간 인정을 받았죠. 그래서 많은 이들이 믿고 사는 인텔이라고들 합니다. 아무튼 2018년 11월 둘째 주 인텔 CPU 조립 PC 견적 시작하겠습니다. CPU는 i3 8100입니다. i3라고 해서 무시해서는 안됩니다. 인텔이 8세대를 선보이면서 i3의 코어가 무려 4코어가 되었습니다. 4코어면 게임을 비롯한 컴퓨터 작업들을 충분히 돌릴 수 있습니다. 가격은 정품과 벌크 그리고 병행 수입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인텔의 가격 상승으로 정품 구입 시 16만원 넘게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병행 수입 벌크 구입 시 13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병행 수입 벌크 제품의 경우 쿨러가 없고 AS를 받을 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단점을 제외하면 3만원 이상의 가격 이득을 볼 수 있으니 괜찮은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는 메인보드계의 연구소라 불리는 애즈락 제품입니다. 애즈락 h310M DGS 보드입니다. 튼실한 5phase 전원부에 램슬롯 2개 갖춰야 할 것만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대신 디스플레이 포트는 DVI 단자 하나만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견적에서 외장 그래픽을 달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가격은 63,790원입니다. 유통사는 에즈윈이고 AS는 3년 무상입니다. 메모리 램은 8기가, 4기가, 듀얼로 12기가 구성을 추천해드립니다. 에센코어 램이 가격이 좋습니다. 클레브 19200 모델이 각각 63,000원과 33,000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10만원에 12기가의 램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SSD 하드입니다. 240기가 용량이면 충분합니다. 램과 같은 회사인 에센코어 SSD 240기가는 4만원도 안되는 가격입니다. 참고로 에센코어는 SK 하이닉스의 브랜드입니다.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보급형 파워 서플라이로 유명한 에너지 옵티머스의 제품 500W single rail 그리고 80 플러스 인증까지 받은 제품입니다. 80 플러스 인증은 파워 서플라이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전기에너지를 제공하는지에 대한 테스트 통과 인증입니다.
500W의 싱글 레일에 80 플러스 인증이면 웬만한 그래픽카드 모두 전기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할인 중에 있습니다. 가격은 35,500원입니다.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는 조금 작은 케이스로 선택하였습니다. 보드가 작기 때문에 미니타워의 제품으로 해도 무리가 전혀 없습니다. A1사의 M5 미니미 제품입니다. 작은 케이스임에도 불구하고 타워 쿨러를 장착할 수 있는 높이와 하단의 에어 홀로 쿨링 효과를 높였습니다. 선 정리 또한 깔끔하게 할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CPU가 벌크이기 때문에 쿨러를 따로 구입해야 합니다. 겜맥스 200T 제품은 타워 쿨러임에도 쿨러 높이가 높지 않고 120mm의 팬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또 4핀을 채용하여 CPU 온도에 따라 팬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18,000원입니다. 마지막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현재 라데온 시리즈가 할인 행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파워컬러의 RX 570 4기가 모델입니다. 지포스 계열과 비교할 때 1060 3기가보다 아주 약간 성능이 뒤집니다. 하지만 가격이 12만 9천원입니다. AS 1년의 벌크 제품이지만 그럼에도 괜찮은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견적들을 종합해보면 CPU는 i3 8100 135,750원, 메인보드 애즈락 h310M-DGS 63,790원, 메모리 램 에센코어 총 12기가 10만원, SSD하드 에센코어 240기가 39,100원, 파워서플라이 에너지 옵티머스 오르비트 500W 35,500원, 케이스 A1사의 M5 미니미 16,500원, 쿨러 겜맥스의 200T 18,000원, 그래픽카드 파워컬러의 RX570 4기가 12만 9천원, 총 537,640원인데 여기에 배송비 7,500원을 더하면 54만 5,150원의 가격으로 꽤 훌륭한 조립PC를 맞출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이 견적은 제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또한 본 상품들과 판매사와 저는 전혀 무관함을 밝힙니다.